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면 비대칭 교정 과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우선 턱관절 상태를 확인하고 구강 구조에 안 맞은 교정기를 끼워요. 교정기 착용 상태에서 턱관절과 경추 교정이 들어가요. 턱관절과 상부 경추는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안면 비대칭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. 다음, 골반과 척추를 교정할 거예요. 먼저 다리의 길이 차이를 확인해서 어느 쪽 골반이 틀어졌는지 확인해요. 짧아진 다리를 늘려줄 거예요. 쭉쭉 참 시원하겠죠? 그리고 틀어진 골반을 교정 기법을 통해 원위치로 돌려놓을 거예요. 뼈를 맞추었으니 이제 틀어진 얼굴 근육도 살펴볼 거예요. 우선 하이프를 통해 탄력이 떨어진 얼굴 근육을 리프팅해 줄 거예요. 비대칭이 되면 한쪽 얼굴은 탄력이 떨어지고 다른 쪽 얼굴 근육은 굳어가거든요. 이어서 작은 얼굴을 만들어주는 동안침을 시술해줍니다. 얼굴 근육뿐만 아니라 비대칭을 일으키는 목 앞쪽 근육, 머리 옆쪽 근육에도 같이 놔줘요. 마지막으로 얼굴 생기를 북돋아주는 산소치료로 마무리해줍니다.